볼트네.
야영장식당. 안녕하세요.
엄청 신기하게 나온다.
더덕전이에요.
더덕전.
맛있겠다.
또 울릉도에서 가장 이제 유명한 게 명이 아이가.
네.
요 지금 먹었는 거는 저 산에서 채취한 거.
채취한 거? 아,
다 밭에 있는 거는 이제 다 재배.
아,
아,
음,
그거하고 다 자연산하고 재배하고 가격도 틀리고 식감도 틀리고 다 틀리고 모든 게.
아, 식감이 다른구나.
울릉도에 거주를 이제 3년 이상 한 사람들 다 증을 다 발급을 해줘.
네네, 아, 아,
그러면 그 증이 있어야 다 채취를 할 수 있어.
음, 아,
3월달, 또 3월 또 중순부터 4월달까지.
네.
그때 이제 다 채취할 수 있는 거야.
아, 아,
요 지금 먹었는 것도 다 그때 다 채취했는 거야.
아.
어,
그럼 요거 있는 것도 먹어요?
이거는 이제,
그냥 인태. 그럼 밭에 있는 거는 별로, 그래도 맛있죠, 밭에 있는 것도.
그렇지. 다 맛은 있어도
식감이 다르다.
다 그게 자연산보다는 좀 못하지. 그리고 다 무자기가 다 넓고.
아. 그럼 바닷가 저쪽에서 파는 거는 다 그냥 양식, 밭에서 그냥 딴 거야?
그게 재배도 있고, 저 그다음에 이제 자연산도 있고 그렇겠지.
네. 그럼 그거를 어떻게 구분해요, 소비자들이?
그거 판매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나.
양심적으로?
응. 그리고 보면 잎사귀가 넓고 이런 거는 다 재배일 확률이 많고, 다 자연산은 또 잎사귀가 적으면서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막 섞여 있는 거는 그건 자연산이야.
네. 음, 모양이 다 다른 게?
음,
아. 근데 뭐 간장에 절여져 있어가지고 펴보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알아?
그것도 그렇네.
그렇지. 그 이제 또 소비자하고 이제 판매하는 사람들하고 다 서로 또 믿어야지.
어, 어.
다 믿고.
<laughs>
박스를 내가 한번 보고.
서울까지 잘 가져갈 수 있겠지? <laughs>
네네네, 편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언제 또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3년 뒤에 오면 되지.
다음에 또
<laughs>
감사합니다.
놀러 올게요. 네.
예.
네.
볼트네.
볼트네. 햇볕이 없어서 하나도 안 덥다, 그치?
오늘 해가 없어.
안녕! 각박한 세상! 근데 난 요렇게 갈 수 있어. 요 사이로. 아!
뭐해?
응? 나는 자연인이야?
어?
나는 자연인 찍어?
명상을 한 거야 지금. 구름이 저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 봐봐. 산 타고 넘어온다 구름.
오.
오, 진짜 멋져. 와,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 지금.
볼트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포크레인 주인이세요?
관광객이요.
<laughs> 아무리 관광객인 척 하려고 핑크색 옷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대풍감 근처에 있는 항구에 왔는데요. 여기 어? 사장님! 사장님! 아, 오징어 잡이배 하시는 분 맞으시네. <laughs> 맞죠?
관광객인데.
<laughs> 관광객 아니잖아. 어? 사장님, 혹시 울릉도에서 빠지 하시는 사장님 아니에요?
관광객이라니까.
<laughs> 빠지 하시는 사장님 같은데?
관광객이라니까.
근데 안경이 왜 안 들어가요? 네, 여기 분교가 있어서 이 학교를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정말 오래된 학교인 것 같아요. 어? 사장님! 아까 항구에서 만났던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 여기 분교, 여기 출신이세요?
아, 관광객이라니까. 하지마.
아닌데? 이 학교 몇 회 졸업생이세요? <laughs>
볼트네. 아, 맞아, 맞아. 저기에서 봤구나. 그렇네.
귀여워.
응.
밥에서 오징어 덮밥하고 오징어 튀김을 시켰습니다. 아, 씨껍데기 술. <laughs> 아이고, 맛있어.
보리. <laughs>
<laughs> 안녕.
보리 조심하시 타라. 볼트네. 자, 오늘 저녁은 씨껍데기 막걸리랑 오징어 덮밥? 그리고 오징어 튀김? 이거 중국집 탕수육, 이건 내가 먹을 거. 이거 은하반점에서 샀고요. 25,000원입니다.
달라? 말 시키지 마.
볼트네.
여기 펜션이 일출이 잘 보인다고 해서 예약했는데 아주 흐려요. 비 와요.
풍경채에서 볼 수 있는 풍경이에요. 바로 내수전 터널이 있고 저기 보이는 조그만
아유, 뒷다리를 다쳤구나. 내 취향이 또 아니야 이거는?
간밤에 잘 있었어?
볼트네.
태양식당. 올해 5월에 여기서 태양식당 따개비 칼국수 먹었나봐요. BTS랑 같이 안 왔겠지 당연히.
안 왔겠지. BTS.
BTS 몇 명 있는 줄 알아?
6명.
뭐래?
난 좀 매운데? 호박식혜를 5,000원에 판매하고 있어.
아침 식사 만족하셨나요?
너무 맛있었어. 우유맛. 마지막에 먹기 잘한 것 같아. 한 그릇에 울릉도가 담겨 있어. 진짜로.
우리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 네, 남양 해변에 와 있는데요. 어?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뭐해.
오늘은 포크레인 모시나 봐요. 사장님, 단호박 식혜 좋아하시나 봐요.
맛있어. 볼트네.
네, 도동 여객선 터미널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3층 물품 보관실로 가시면 이렇게 캐리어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는 처음
무슨 맛일까? 무슨 맛일까?
모르겠어. 전혀 감이 안 오네.
봉지에 맛보라고 이제 맛보려고 사는 거예요.
먹어. 내가 줄게.
선물하려고 하면 박스 하셔야 됩니다. 몇 개 드릴까요? 숫자를 말씀해 주세요.
한일 다방에 가볼게요. 한일 커피숍.
가격표입니다. 얼마나? 독도 가는데, 독도 가는데.
울릉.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청량리 도착했습니다.
너무 피곤해.
캐리어 바퀴 나갔어.
캐리어 바퀴 날라갔어요.
뒷차 탈라고. 지쳤어?
만나자마자 추를 주고 폭풍 빗질 볼트털.
바이바이.
안녕.
볼트네.